미성년자 성착취물 소지 불송치 결정 어떻게 가능했을까? 의뢰인 A씨는 자신의 피씨를 통해 토렌트에 접속하여 야동 파일을 다운로드 받았고 해당 파일에는 미성년자의 성관계 장면이 촬영된 동영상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수사기관은 A씨의 아이피 주소를 기반으로 압수수색하였고 미성년자 성착취물 소지 혐의로 입건되었습니다. A씨는 파일의 아청물의 존재 유무를 몰랐고 중한 처벌을 걱정하며 저희 법무법인 이엘을 찾았습니다. 미성년자 성범죄에 대한 풍부한 경험을 가진 민경철 대표 변호사는 다음과 같은 대응을 통해 A씨를 도왔습니다. 디지털 포렌식 절차에 직접 참여하여 파일을 면밀히 확인 후 문제된 영상이 실수로 다운로드된 정황이 있고 파일 재생 여부에 대한 객관적 증거가 부족한 점을 지적, A씨가 해당 파일의 내용을 인지하고 소지한 것이 아니라는 점을 집중적으로 소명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경찰은 A씨에게 불송치 결정을 내렸고 A씨는 억울한 혐의를 벗을 수 있었습니다. 어려운 사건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엘, 언제든 연락주세요.